안녕하세요. 인생의 지혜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어쩌면 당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을 지나고 있는 바로 당신을 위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삶에서 과도기라고 불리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새로운 직장으로 옮길 때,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거나 끝낼 때, 혹은 익숙했던 삶의 방식을 떠나 새로운 길을 모색해야 할 때, 바로 이런 변화의 순간들은 우리에게 가장 큰 기회의 문을 열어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가장 깊은 불안감과 취약함을 느끼게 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특히 모든 것이 빠르게 변하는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이러한 과도기의 경험이 더욱 낯설지 않을 것입니다. 치열한 입시 경쟁을 끝내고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순간 안정적인 직장을 위해 끊임없이 자신을 증명해야 하는 시간들, 그리고 가정을 꾸리고 자녀를 키우며 겪게 되는 수많은 변화의 파도 속에서 우리는 때로 방향을 잃고 지쳐버리곤 합니다. 언제쯤이면 이 불안한 시기가 끝날까? 내가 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 와 같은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지면서 말이죠. 오늘 우리는 성경의 한 페이지, 사도행전 3장에 기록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바로 그 불안정한 전환의 순간에 어떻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여기서 제9시는 오늘날의 시간으로 오후 3시를 의미합니다. 유대인들에게는 하루 중 정해진 기도 시간 중 하나였죠. 베드로와 요한은 일상의 습관을 따라 기도하기 위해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발걸음은 어떤 목적지를 향해 움직이는 바로 과도기 그 자체였습니다. 이 시기는 베드로와 요한 개인에게도 그리고 초기 교회 공동체 전체에게도 거대한 전환의 시기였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들 곁에는 스승이신 예수님이 항상 함께 계셨습니다. 기적을 행하다 실수를 해도 바로잡아 주셨고 모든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제 예수님은 육신의 모습으로 그들과 함께하지 않으십니다. 이제는 오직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의지해 스스로 길을 찾아가야 하는 미지의 바다로 첫 항해를 나선 선원들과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성전으로 향하는 그들의 길 위에서 한 남자를 마주칩니다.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이 구절 안에 담긴 모든 요소들이 놀랍게도 전환이라는 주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일상 속에서 기도의 시간으로 전환하고 있었습니다. 초대 교회는 예수님의 승천 이후 성령의 시대라는 새로운 국면으로 전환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남자는 다른 사람들의 손에 들려 자신의 일터인 성전문 앞으로 옮겨지는 중이었습니다. 저는 이 구절을 수없이 읽었지만 한동안 이 중요한 사실을 놓치고 있었습니다. 저는 늘 이 남자가 이미 성전문 옆에 앉아있는 모습을 상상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그가 아직 자신의 자리에 도착하기도 전, 즉 옮겨지는 과정 중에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의 삶은 태어날 때부터 타인에게 의존해야만 하는 삶이었습니다. 스스로 걸을 수 없었기에 그의 생계는 다른 이들의 동정에 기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와 그의 가족들이 생각해낸 가장 좋은 방법은 경건한 마음으로 성전을 찾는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길목에 자리를 잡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의 주머니가 헌금으로 채워져 있을 성전에 들어가는 길목이야말로 구걸하기에 가장 좋은 장소였을 테니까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기적을 베푸시기 위해 그가 자신의 자리에 완전히 도착해서 준비될 때까지 기다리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종종 이렇게 생각하곤 합니다. 내가 이 시험에만 합격하면, 이 프로젝트만 성공적으로 마치면, 내 삶이 조금 더 안정되면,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자격이 생길 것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는 우리에게 전혀 다른 진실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이 완벽하게 정돈되기를 기다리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가 가장 불안정하고 흔들리는 그 과정 속에서 일하기 시작하십니다. 혹시 지금 새로운 직장을 구하고 계십니까? 관계의 변화를 겪고 계십니까? 혹은 과거의 아픈 습관을 버리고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 발버둥 치고 계십니까? 그 어떤 전환의 과정에 있든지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목적지에 도착하기 전 바로 지금 당신이 걷고 있는 그 길 위에서 당신을 만나고 축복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 남자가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 무언가를 얻을까 하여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기대는 동전 몇 닢, 하루를 연명할 작은 돈이었을 겁니다. 그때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그를 주목하며 말합니다. 우리를 보시오. 남자는 혹시나 하는 기대로 그들을 빤히 쳐다보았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잔돈에 대한 기대가 가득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위해 준비하신 것은 그의 기대를 훨씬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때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작은 기대에 응답하지 않으시는 이유는 그것을 초월하는 더 큰 선물을 주기 위함일 때가 많습니다. 베드로가 입을 엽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처음에 그 남자는 아마 실망했을지도 모릅니다. 또 밥은 안 사주고 좋은 말만 해주는 사람이구나 하고 생각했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베드로의 말에는 그가 평생 상상조차 해보지 못한 변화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가 원했던 것은 동전 몇 푼의 잔돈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것은 인생 전체를 바꾸는 근본적인 변화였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능력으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라고 선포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주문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권위와 능력을 의지하여 행한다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바로 여기서 권능의 전환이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약속하셨던 성령의 능력이 이제 베드로를 통해 실제로 나타나는 순간입니다. 베드로는 남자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습니다. 성경에서 오른손은 종종 권위와 힘을 상징합니다. 베드로가 자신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권능의 손을 대신하여 그를 붙잡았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남자의 발과 발목에 즉시 힘이 생겼습니다. 그는 벌떡 일어나 걷기 시작했습니다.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미하면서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갔습니다. 평생 성전문 앞에서 구걸만 하던 그가 이제는 당당히 성전 안으로 걸어 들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이 모든 기적은 그의 인생의 가장 평범한 과도기에 그가 늘 지나다니던 길 위에서 일어났습니다.
이야기를 듣고 계신 사랑하는 여러분, 어쩌면 당신의 삶은 지금 거친 파도가 몰아치는 전환의 시기를 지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모든 것이 불확실하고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어 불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가장 불안정하다고 느끼는 바로 그 순간이 하나님께서 가장 활발하게 일하시는 무대입니다. 우리가 걷는다는 것은 사실 끊임없는 불안정의 연속입니다. 한 발을 내딛기 위해 우리는 몸의 무게중심을 옮겨야 하고 그 순간 우리는 잠시 균형을 잃게 됩니다. 그러나 바로 그 불안정한 이동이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우리의 신앙 여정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높은 곳으로 이끄실 때 우리는 반드시 일시적인 불안정의 시기를 거치게 됩니다. 우리가 세워놓은 5년 계획, 우리가 꿈꾸는 화려한 비전 보드에 없는 놀라운 일들이 바로 오늘 우리가 예상치 못한 길 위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이 끝난 후에야 비로소 무언가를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지 마십시오. 바로 그 문제의 한가운데서, 그 전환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여정 가운데 이미 당신을 위한 놀라운 만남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위로와 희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이야기가 주변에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누군가에게도 힘이 될 수 있도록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함께해 주시는 것 또한 이처럼 소중한 이야기들을 더 널리 퍼뜨리는 귀한 동역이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성전문 앞에서 절망에 빠진 한 사람을 만나주셨던 하나님, 지금 인생의 과도기에서 두려워하고 있는 당신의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목적지에 이르러야만 평안을 얻을 수 있다는 세상의 속삭임 속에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의 임재야말로 진정한 안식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의 연약한 기대를 뛰어넘어 가장 선한 것으로 채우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매일의 삶 속에서 경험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의 모든 발걸음 위에 하나님의 평강과 축복이 함께하기를